안녕하세요. 전기기능사 필기시험. 아, 정말 딱 1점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? 제가 오늘 여러분의 그 1점을요, 아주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. 시험에 나오면 절대 틀릴 수 없는 문제. 바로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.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특히 혼자서 정말 묵묵히 공부하고 계신 분들, 아, 정말 대단하십니다. 외롭고 힘들 때도 많으실 텐데 그 노력이 절대 헛되지 않도록 오늘 이 시간으로 최소 1점 무조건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게요. 잠시만 귀 기울여 주세요. 자, 좋습니다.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이 개념이 대체 실제 시험에선 어떤 얼굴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기출문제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자, 문제입니다. 전류의 방향과 자장의 방향은 각각 나사의 진행 방향과 회전 방향에 일치한다. 이 설명과 관계 있는 법칙은 뭘까요? 1번 플레밍의 왼손 법칙, 2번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, 3번 플레밍의 오른손 법칙, 4번 키르히호프의 법칙. 어떠세요? 뭔가 다 들어본 이름들이라 좀 헷갈리시죠? 괜찮습니다. 지금부터 제가 아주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이렇게 보면 되게 복잡해 보이는 문제 같잖아요. 근데 사실 이 문제를 푸는 열쇠는요, 정말 딱 하나면 됩니다. 네, 바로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죠. 이게 도대체 무슨 법칙이냐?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.
앙페어의 오른나사 법칙, 이름은 거창한데 내용은 정말 간단합니다. 자, 다 같이 오른손으로 나사를 돌리는 시늉 한번 해볼까요? 나사가 앞으로 쑥 들어가는 방향 있죠? 그게 바로 전류의 방향이고요. 그때 나사를 돌리는 그 회전 방향이 바로 자기장의 방향이 된다, 이겁니다. 정말 직관적이지 않나요?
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딱 두 단계로 정리할 수 있어요. 첫째, 나사가 앞으로 간다? 아, 이건 전류 방향이구나. 둘째, 나사가 빙글빙글 돈다? 이건 자기장 방향이구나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머릿속에 이 이미지를 그냥 통째로 저장해 두세요. 자, 그럼 이제 개념을 알았으니 아까 그 문제 다시 한번 볼까요? 정답이 그냥 눈에 보일 겁니다. 그리고 절대 잊어버리지 않게 해드릴 저만의 암기 꿀팁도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그렇죠. 정답은 뭐 볼 것도 없이 당연히 2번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입니다. 문제에서 나사의 진행 방향 그리고 회전 방향을 딱 집어서 얘기했잖아요. 방금 우리가 배운 법칙의 정의랑 그냥 완전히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죠? 자, 이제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. 집중하세요. 앞으로 전기기능사 시험지를 딱 받았는데 문제에 나사의 진행 그리고 회전 이 두 단어가 함께 보인다? 그럼 여러분 1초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. 정답은 무조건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을 고르시면 됩니다. 이건 그냥 공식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아요. 좋습니다. 오늘 배운 거 머릿속에 그냥 딱 박아버리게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하고 가시죠.
자, 오늘 배운 내용 완벽하게 정리됐는지 한번 볼까요? 첫째, 문제에서 뭘 찾으라고요? 네, 나사의 진행, 회전, 이 두 개의 키워드를 찾는다. 둘째, 이 키워드는 누구 짝꿍이라고요? 그렇죠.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이랑 세트다. 그리고 마지막 비법, 이 키워드가 보이면 고민 없이 바로 정답을 고른다. 끝! 정말 간단하죠? 와, 이 짧은 시간 동안 여러분은 이제 앙페르의 오른나사 법칙 문제에 있어서는 전문가가 되셨습니다. 이 문제는 그냥 1초 컷으로 1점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. 오늘도 이렇게 저랑 같이 공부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의 최종 합격 제가 끝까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